제철 과일 대추 잘못 먹으면 당뇨가 폭발하고 간 손상, 심지어 신장 기능 저하로 투석까지 가게 될 수 있습니다. 대추가 몸에 좋다는 건 옛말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대추 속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려 당뇨 환자에겐 치명적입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위험한 조합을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, 물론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건 무료입니다. 건강 꼭 챙기세요. 대추를 매일 먹으면 몸에 얼마나 좋은지 알고 계신가요? 먼저 대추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요. 대추 한 줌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C를 대부분 채울 수 있는데요. 이 비타민C가 면역력을 높여 감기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요즘처럼 환절기에 감기가 걱정되는 시기에는 특히 좋겠죠. 면역력이 떨어져서 자주 피곤하거나 잔병치레가 많은 분들에게 대추는 정말 좋은 자연 비타민이에요. 그리고 대추 속 사포닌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줍니다. 혹시 손발이 차가워서 잠들기 어려우셨나요? 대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따뜻해져 수면의 질도 높아질 수 있어요. 이 사포닌 성분 덕분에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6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대추가 참 좋은 음식인 겁니다. 또한 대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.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, 대추를 꾸준히 드셔보세요. 대추 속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배변 활동이 훨씬 원활해질 수 있답니다. 요즘 같은 가을철에는 대추를 말려서 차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속이 따뜻해지면서 위장 건강에도 좋습니다. 대추차 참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 음료가 될 수 있죠. 뿐만 아니라 대추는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나이가 들수록 피부 탄력이 줄어드는 게 고민이잖아요. 대추에는 항산화제가 많아서 피부의 노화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. 항산화제가 피부 속 콜라겐을 보호해줘서 주름이 덜 생기고 피부가 좀 더 탱탱하게 유지될 수 있어요. 젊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대추를 하루에 몇 개씩 챙겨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런데 이런 좋은 대추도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과도하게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대추를 드실 때 꼭 피해야 하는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큰 힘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대추의 좋은 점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그런데 대추를 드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대추에는 천연 당분이 풍부한데 이 당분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
혈당 스파이크란 음식을 섭취한 후 혈당 수치가 갑자기 급격히 오르는 현상을 말해요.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때 신체는 이를 조절하기 위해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저혈당으로 갑자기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런 급격한 변화는 심장에 무리를 주고 어지럼증이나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심하면 응급실에 가야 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간 기능이 약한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대추 속 사포닌과 같은 성분은 적당히 섭취하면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 시 간의 해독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 작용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인데 만약 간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면 노폐물이 쌓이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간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추를 적정량 이상 드시지 않도록 꼭 신경 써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도 대추 섭취에 주의하셔야 해요. 대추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체내에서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고칼륨 혈증이라는 위험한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고칼륨 혈증은 혈액 내 칼륨 농도가 과도하게 높아져 심장 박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태로 심한 경우에는 심장마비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. 특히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대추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 대추가 몸에 좋지만 이렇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답니다. 그렇다면 대추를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다음 단계에서는 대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꼭 건강 챙기세요. 그렇다면 대추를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 무엇일까요? 대추는 단독으로 섭취해도 좋지만 몇 가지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습니다. 먼저 호두와 함께 드셔보세요. 대추 속 풍부한 비타민 C와 호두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이 만나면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비타민 C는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여주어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대추와 호두를 함께 드시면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. 또 한 가지 추천드리는 조합은 생강차입니다. 대추와 생강을 함께 끓여 차로 마시면 따뜻한 성질의 생강이 대추와 함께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요즘처럼 쌀쌀한 계절에는 몸을 덮여주는 효과가 있어 감기 예방에도 좋고 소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생강의 매운 성분이 대추 속 비타민 C와 만나면서 면역력을 더욱 높여줄 수 있어요. 대추 생강차 한 잔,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검은 콩과 함께 드셔보세요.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는 대추 속 비타민 C와 함께 작용하면서 몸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항산화 작용이 중요한데 검은 콩과 대추를 함께 섭취하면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간편하게 대추와 검은 콩을 끓여 차로 드시면 노폐물 배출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렇게 대추를 드실 때는 호두, 생강, 검은 콩과 같은 건강한 재료들을 함께 곁들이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건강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. 다음 단계에서는 대추를 드실 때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대추와 함께 드실 때 꼭 피해야 할 음식들 무엇이 있을까요? 대추가 몸에 좋다고 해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먼저 고당분 디저트와 함께 대추를 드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대추 자체가 당분이 높은 과일인데 여기에 케이크, 아이스크림, 설탕이 많이 들어간 빵 같은 디저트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되면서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이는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피로감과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고혈당 상태가 반복되면 심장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. 또한 우유나 유제품과 대추를 함께 드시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혹시 우유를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아프신가요? 대추와 우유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불량이나 복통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대추 속 식이섬유가 우유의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그리고 고지방 육류와 대추를 함께 드시는 것도 권장하지 않습니다. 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소화를 돕지만 고지방 육류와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지방이 많은 고기와 대추를 함께 먹으면 위에서 소화되는 시간이 길어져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. 이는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위험도 있기 때문에 고기와 대추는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대추를 드실 때 피해야 할 음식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좋은 음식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아셨죠? 마지막 단계에서는 대추를 더 건강하게 보관하고 즐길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해 드릴게요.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대추를 더 건강하게 드시기 위해 어떻게 보관하고 섭취해야 할까요? 먼저 신선한 대추 보관법부터 알려드릴게요.
대추는 껍질이 얇아서 잘 상할 수 있으니 구입 후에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는 것이 좋아요. 냉장고에서 보관하면 2주 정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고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. 냉동한 대추는 필요할 때 꺼내어 조금씩 해동해서 먹으면 신선함을 유지하면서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대추를 말려서 보관하면 건조 대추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. 말린 대추는 습기만 조심하면 실온에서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차로 끓여 마시거나 요리 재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겨울철에는 대추차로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면역력도 높일 수 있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말린 대추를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쉽게 대추차를 즐길 수 있으니 간단하게 건강을 챙기기 좋은 방법이죠. 그리고 대추를 드실 때는 적당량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대추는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당분 섭취가 과할 수 있으니 하루에 56개 정도가 적당합니다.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더욱 신경 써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. 대추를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대추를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이제 잘 아셨나요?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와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더 좋은 건강이었습니다.